발 관리하는 게 좋아서 소름 돋았다고?
음,
갈고 해주는 게?
음. 어, 저기도 발 마사지 보내줘야겠다, 내가.
날 발 마사지를 보내주겠다고?
어, 네일샵 좀 가.
네일샵을 가라고?
어, 가. 마사지 받고 저기,
여자들 이런 거 받으면 기분 좋겠지?
어, 피로가 풀릴 것 같아. 내가 보내줘.
피로가 풀릴 것 같지?
어, 내 생일날 보내줘.
오빠, 더 소름 돋게 해줄까?
응? 응.
오빠 발 봐봐. 오빠 발 봐봐. 얼마나 좋아졌나. 발을 보라고, 오빠가.
더 해줘야지. 아, 아, 양말 신고 다녔는데. 아, 양말 벗고 해야 돼. 아,
예쁘지? <laughs> 너무 예쁘지 않아?
아, 제일 싫어.
엄마 아빠 발톱에 매니큐어 발랐어?
아, 씨.
얼굴 빨개졌어. 너 진짜 싫어?
빨리 치워.
빨리 지우라고 지우는 거 없는데?
뽑아, 그럼.
발을 뽑으라고.
아, 하지 마.
어, 발이 되게 수줍어 보여. 아, 오빠. 수줍어, 발이. 어떡해.
아, 짜.